이름 좆같이 지은 부모 덕에 친구 앞길 막고 있는 비운의 사나이 왕자지에 대해 알아보자. 아명부터 아들 이름을 소중이로 지은 미친 부모. 어른이 되자 나를 알아라 라는 의미로 지은 자지와 개국공신 왕유의 후손으로 하사받은 성씨인 왕을 합쳐 왕자지로 진화하는데 성공한다. 이후 최고 엘리트만이 될 수 있던 내시가 된 왕자지는 1108년 윤관의 여진정벌에 참전하며 척준경을 만나게 된다. 소드 마스터를 만난 왕자지와 네임드 포켓몬을 만난 척준경은 윤관까지 셋이서 삼위일체를 이루며 여진족을 개박살 내버리는데, 지가 센 줄 알았던 왕자지는 척준경 없이 깝치다가 뒤질 위기에 처하게 되고 척준경의 각성으로 겨우 살아나게 된다. 이후 척준경은 왕자지에게 어울리는 말을 선물하는 등 지속적인 flirting으로 둘도 없는 친구가 되는데 성공한다. 문제는 둘이 항상 같은 사건에 등장해서 척준경 이야기에서 왕자지를 빼고는 논할 수가 없게 되어버린 것인데, 유교의 나라 한국에서 자지라는 표현을 쓰기 힘들기 때문에 사극으로 만드는데 제약이 많다고 한다.